안녕하세요. 이종호 법무사입니다. 저번 시간까지 해서 상속에 대해서 쭉 살펴봤습니다. 상속받는 순위, 그리고 피상속인보다 상속받을 자가 먼저 사망한 경우에 대습받는 경우, 그리고 상속이 이루어진 후에 그 재산을 어떻게 분할하는지 그런 거 살펴봤습니다. 이번에 좀 궁금해서 많이 여쭤보시는 게요, 유류분 제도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. 유류분이 뭐냐? 뭐 농담식으로 저희는 기름값이냐 뭐 이랬는데 그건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요, 아버님이 계신데 아버님 재산을 자식인 1, 2가 있는데 생전에 이분한테 다 주고 재산이 아무것도 없이 사망한다면 둘째 아들은 조금 그렇겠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그 상속인의 갖는 고유 지분에서 이 상속인에게 반드시 주어야 할 부분을 유류분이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아버지 재산이 만약에 2억이었다면요. 원칙적으로는 첫째 아들이 1억을 받고 둘째 아들이 1억을 받겠죠. 근데 생전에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돈을 다 줘버렸다면 자기가 받아야 될 이 1억에서 2분의 1, 그러니까 5천만 원이 되겠죠. 2분의 1은. 그래서 5천만 원은 반드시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주어야 될 몫으로 규정된 것을 유류분이라고 합니다. 우리 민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, 계약 자유의 원칙입니다. 그래서 피상속인이 자기 재산을 어떻게 처분할지도 원칙적으로는 자기 자유입니다. 그래서 뭐 다 증여를 하고 사망할지 아니면 특정인에게 다 재산을 줄지도 피상속인의 자유이기는 한데, 그 피상속인의 자유에 제한이 되는 게 이 유류분 제도입니다. 그래서 상속인은 특정한 상속 지분만큼은 반드시 받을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유류분을 산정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피상속인의 재산이 얼마인지를 산정해야 됩니다. 이 피상속인의 재산이 얼마인지가 한정이 돼야 A와 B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가를 확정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피상속인의 재산의 확정이 우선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래서 민법에서 유류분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. 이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속인의 유류분이 2분의 1이라는 거. 예, 그래서 원칙적으로 아버지가 가진 재산에서 2분의 1만큼은 절대 내 몫으로 보존이 된다는 거죠. 그 외에 뭐 직계 존속이라든가 형제자매는 3분의 1이라고 돼 있는데, 아무래도 뭐 여기까지 상속이 이루어지고 유류분 반환 청구가 문제되는 좀 드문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속인의 유류분은 2분의 1. 아까처럼 만약에 내가 원칙적으로 받았다면 1억을 받았다면 5천만 원은 유류분으로서 제 권한을 침해한 사람에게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
1113조에 보면요. 좀 어려우실런가요? 그래서 유류분 산정은요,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 시에 있어서 가진 재산에 증여재산을 가산하고 채무의 전액을 공제해서 산정합니다. 이 말 그대로 하면요, 아버지가 가진 재산이에요. 만약에 아버지가 생전에 증여한 재산이 있겠죠. 생전에 증여한 재산이 있다면 이 재산에서 빠져나갔겠죠. 그 재산을 더하고요. 그러니까 증여한 걸 더하고요. 아버지가 재산은 10억인데요. 채무가 5억이라면 사실상 아버지 재산은 5억으로 봐야겠죠. 그래서 증여재산을 더하고 채무를 공제합니다. 네. 이렇게 되면 이게 유류분 산정에 있어서 기초재산이 되는 겁니다. 그 외에 뭐 불확실한 권리라든가 또 확정적이지 않은 감정인의 평가를 받는다는 건 그냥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산입될 재산인데요. 그럼 여기 증여재산이 있잖아요. 아버지가 생전에 재산을 남들한테 다 증여해버리고 사망하시게 되면 이 재산이 남는 재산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증여재산에 대해서 반환할 수 있는 규정을 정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유류분 산정이 기초되는 재산이 아버지가 생전에 가진 재산과 증여를 더하고 채무를 공제한다는 것. 그래서 이 공제할 채무가 뭔지, 추가해야 될 증여재산이 어떤 것이 있는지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